정부가 고환율 방어를 위해서 국민연금을 소방수로 동원한 데 이어서 무증빙 해외 송금 한도를 연간 총 십만 달러로 제한하기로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기재부는 팔 일 은행과 비은행권으로 나뉘어 있는 무증빙 해외 송금 한도를 통합하고 이를 모니터링할 해외 송금 통합관리 시스템을 내년 일월부터 본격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무증빙 해외 송금 한도는 은행은 연간 십만 달러, 증권사, 카드사, 핀테크 등 비은행권 금융기관은 연간 오만 달러입니다. 다만 비은행권 금융기관은 관련 시스템이 없어서 쪼개기로 무증빙 해외 송금하는 사례가 빈번했던 만큼 앞으로는 모든 금융기관의 송금액을 합쳐 관리하겠다는 것입니다. 정부가 모든 금융권의 통합 시스템을 깔고 외환시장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겠다는 취지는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정부의 드러난 명분 이면에 달러 수요를 억지로 눌러서 환율을 방어하겠다는 얕은 속내가 보인다는 점입니다. 해외 주식 투자를 위한 자금이나 유학생 자녀의 학비, 생활비까지 총량으로 규제하는 것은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이 해외로 나가는 것은 일 퍼센트대 저성장이 고착화하는 데다 국내 정세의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확장 재정으로 대규모 유동성이 풀린 탓도 있습니다. 근본 원인을 방치한 채 현상만 통제하는 것은 시장에 잘못된 신호를 주고 정책 신뢰를 떨어뜨릴 뿐입니다. 한국은행이 내년부터 시중통화량 즉 엠투 통계에서 수익증권 등 각종 금융 상품을 제외하도록 방침을 정한 것도 옳지 않습니다. 돈을 풀어 환율을 자극했다는 비판을 통계 변경으로 회피하려는 꼼수로 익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환율을 막겠다고 국민의 해외 송금을 틀어막는 것은 개방시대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서학개미를 고환율로 주범으로 매도하는 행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과감한 노동개혁과 교육, 연금, 금융 등 구조개혁을 통해서 잠재성장률을 끌어올리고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데 매진할 때입니다. 기업하기 좋은 제도를 만들어서 누구나 한국 시장을 믿고 투자할 수 있게 하면은 고환율 문제도 자연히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